그렇습니다. 정설빈 짧게 내줍니다. 장창 왼쪽에 넓은 공간 장슬기가 뛰어갑니다. 윤혜인에게, 윤혜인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윤혜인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
뒤쪽에서 슈팅 막아냅니다. 김민영이 막아냅니다.
방금 크로스도 굉장히 정확하고 날카로웠는데 저거를 원터치로 또 발리로 때리는 슈팅 또한 너무나도 좋았고 골키퍼도 굉장히 잘 막아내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장창 선수가 전개를 하는 과정에서
네, 여기에서 저걸 논스톱으로 잘 때렸거든요.
네, 지금은 이 김민영 골키퍼 손에 접착제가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라인 쪽 위쪽에 있습니다.
네.
김혜리 돌파.
좋아요.
본인이 직접 갑니다. 김혜리 가운데 측면으로 벌려줍니다.
연결 좋아요.
그대로 붙여줍니다. 박스 안쪽 김민영이 잡아냅니다.
크로스.
자, 오늘 경기에서 이 측면과 가운데를 계속해서 이 전환 패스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현대제철이 지금 양쪽 사이드와 방향 전환 패스를 굉장히 적절하게 잘 이용하면서 공격 포인트를 계속 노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또 이 크로스 또한 굉장히 매섭고 또 날카롭.
장슬기 박스 부근 한 템포를 늦춰갑니다. 김혜리 다시 한번 장슬기에게 밀어줍니다. 김혜리 그대로 올려줍니다.
좋아요.
잡아내고 있는 김민영 골키퍼. 자, 오늘 김민영 골키퍼가 놓치는 거 없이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네, 나올 때 나와주고 안정적으로 캐치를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네. 인천현대제철도 계속해서 이 크로스 시도를 하고 있는 인천현대제철.
네, 지금 현대제철은 계속 두드리고 있고.
자, 박스 안쪽에 또 한 번 막아냅니다.
네, 좋아요.
김민영 골키퍼입니다.
네, 방금도 김민영 골키퍼가 굉장히 잘 막아줬고요. 현대제철 지금 계속 두드리고 화천은 또 계속 막아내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여기서 손아연 선수의 왼발 슛! 김민영 골키퍼가 잘 막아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 네.
하고 있는데 현대제철에 굉장히 크로스를 날카롭게 올릴 수 있는 선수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전반전에 이어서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크로스를 시도하고 있고, 네, 좋아요.
오! 자, 이번에도 날카로운 크로스가 한 차례 있었습니다.
네, 굉장히 날카롭고 정확한 크로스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그만큼 유효한 슈팅이나 그 자리에 차지하는 선수들이 그 공간에 있지 않는 장면들이 또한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현대제철은 후반전에 얼마나 이 날카로운 크로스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쪽에서 정설빈 짧게 내줍니다. 이민아 돌아섭니다.
아, 좋아요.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좋아요.
꺾어줍니다. 뒤쪽에서 흘렀습니다.
네, 슛!
슈팅 막힙니다. 최유리 선수의 슈팅까지 이어집니다.
네, 방금 장면 굉장히 아쉬운 장면이었는데 이민아 선수가 굉장히 잘 살려냈고, 네, 이 장면이었거든요.
네.
차는 척 발밑에 주고 만들면서 몸 페인트 쓰고 연결까지 하는 장면이었는데, 아쉽게도 공이 다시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이번에는 길게 갑니다.
길게.
헤더 박스 안쪽 걷어냈습니다. 입니다. 앞쪽에는 최진아, 손아연 꺾었습니다.
네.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에서 김민영이 잡아냅니다. 오늘 경기 이 catching 동작에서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나오는 타이밍.
하고 있습니다. 정설빈과 김민영, 김민영과 정설빈의 맞대결. 정설빈 갑니다. 정설빈 슈팅 막아냅니다.
네!
김민영이 막아냅니다.
네, 이걸 막아내네요. 김민영 선수 오늘 굉장히 안정적인 캐치 보여줬는데 이 페널티킥 또한 막아내는 장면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설빈 선수가 이 슈팅한 공을 정확하게 알아차렸던 김민영 골키퍼였습니다. 대단한 게 이 세컨 볼도 내주지 않았어요. 사실 지난 첫 번째 맞대결에서도 문은주 선수가 인천 현대제철에게 득점을 기록했거든요.
네.
오, 슈팅 굴절 막아냈습니다.
오!
자, 뒤쪽에서 슈팅을 가져갔던 인천현대제철, 이번에도 김민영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뒤쪽에 많은 공간이 있었거든요.
네, 여기서 나오지 않자 자신 있게 때려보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아, 정유진 선수의 슈팅이었군요.
네.
큰 소리로 메시지를 던졌고요. 짧게 갑니다. 이민아 내줍니다. 정설빈 올려줍니다. 붙여줍니다.
네.
오호! 다시 한번 이민아 접었습니다. 그대로 슈팅 막아내고 있는 김민영 골키퍼입니다.
네.
자, 상당히 어려운 바운드를 쳐냈던 김민영 골키퍼인데요. 이 장면이었거든요.
네. 여기에서 김민영 선수가 크로스를 올려주는 줄 알고 방향이 쏠려 있었는데 그 예측을 뒤엎고.